12월 4일 저녁 퇴근 시간대 집중된 눈으로 수도권의 교통은 마비됐다. 이튿날인 12월 5일 오전까지 극심한 교통 혼란은 이어졌다. 당시 오세훈 서울시장은 해외 출장으로 부재 중이었고 김민석 총리는 행정안전부의 제빙 제설 및 교통대책 마련을 긴급 지시했다. 이날 삼성화재 등 4개 보험회사의 긴급 출동 건수는 지난해 12월 일평균 대비 72%, 사고 접수 건수는 89%가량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 등 수도권 광역단체장이 늑장 대응으로 시도민들의 질타를 받는 가운데 잘 대처해서 주목받는 기초단체장이 있다. 정원오 서울시 성동구청장이 그 주인공이다. 그는 SNS를 통해 12월 4일과 5일 제설 상황을 주민들께 이 같은 요지로 보고했다. 12월 4일 성동구 제설 상황 보고. 1. 열선 가동 및 제설제 살포 등 사전 작업. 2. 오후 제설 작업 대부분의 간선도로 및 주요 도로 정상 소통. 3. 다시 출근. 4. 밤사이 간선도로 이면도로 보도 등 제설 추가 작업 시행. 5. 성동소방서 경찰서와 연계해 빙판길 사고 예방. 6. 제설 작업 필요. 위험 구간은 성동구청 재난안전대책본부나 성동구청장 휴대폰으로 문자 주시면 좋죠. 12월 5일 성동구 제설 상황 보고. 1. 12월 4일 성동구 강설량 5.2cm. 2. 4일 오후 2시 제설 대책 1단계 발령 도로 전 구간 제설제 살포, 도로열선 자동염 수분사장치 전면 가동. 3. 4, 5, 2일 제설차와 대응인력 투입, 도로 전 구간의 5회 제설제 살포. 4. 5일 오전 지하철역 주변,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인도 이면도로, 공원 등산로, 하천 산책로 등의 집중 제설 작업. 5. 전 직원 투입해 이면도로, 인도의 잔설 제거 작업. 6. 5일 정오 작업 완료. 7. 현장 순찰, 추가 조처 확인. 8. 대중교통 이용 권유 및 제보 연락처 안내. 정원오 구청장의 이 같은 모범 행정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이 12월 8일 소셜미디어 X에 이례적인 칭찬 글을 남겼다. 이 대통령은 성동구 정기 여론조사 만족도 92.9%, 주민 신뢰 최고라는 조선일보 기사를 게재하면서 정원오 구청장님이 잘하기는 잘하나 봅니다. 저의 성남시정 만족도가 꽤 높았는데 명함도 못 내밀 듯 라고 칭찬했고, 이에 정원오 구청장은 원조 일잘러로부터 이런 칭찬을 받다니 감개무량할 따름입니다. 더욱 정진하겠습니다라고 화답했다.